제주도에 걷기 좋은 많은 숲길 중 대표적인 곳. 이국적인 풍경에 쭉쭉 뻗은 아름드리 나무 사이를 여유롭게 산책을 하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서귀포 치유의 숲길입니다. 일일 방문객 수를 주중엔 삼백 명, 주말에는 육백 명으로 제한하기 때문에 이곳은 지나가는 길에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마음대로 입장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미리 예약을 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물론 당일 현장 예약도 가능하지만 인원수의 제한으로 입장이 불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예약하시는 편이 안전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곳을 방문하는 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샌들과 같은 형태의 신발은 입장이 제한되기 때문에 운동화, 등산화와 같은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입장 조건이 제법 까다롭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물소리를 들으며 수령 육십 년이 넘는 편백나무와 삼나무 숲에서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제주도의 대표 힐링 여행 코스입니다. 치유의 숲길은 서귀포시 산록남로 이천칠백칠십일에 위치, 제주여행 코스로 보면 남쪽에 해당됩니다. 입장료는 천 원, 주차요금 이천 원으로 입장료는 저렴한 편입니다. 입구에 있는 지도를 보면 코스가 많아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시간적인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은 일반 여행객의 경우는 중앙에 가장 굵은 초록색 가엉오멍길을 이용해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에 위치한 힐링센터까지 다녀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요시간은 편도 약 사십 분 전후 예상하시면 됩니다. 중앙의 감엉오멍길 양옆으로 있는 감엉길과 오멍길은 숲을 거닐고 싶을 때 이용하시면 되는데 걷기가 취미가 아닌 일반적인 여행객의 경우는 짧게 경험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간쯤 걷다 보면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엄부랑 숲에 도착하게 됩니다. 제주도 방언으로 엄청나다 또는 크다는 뜻의 엄부랑 숲은 나무가 너무 커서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네요. 치유의 숲을 좀 더 적극적으로 이용하고자 할 때에는 치유의 숲에서 운영하는 숲길 힐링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해설사의 설명을 들으며 숲길을 걸어봅니다. 또 다른 프로그램인 산림치유 프로그램은 족욕과 마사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숲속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제주도 여행의 색다른 체험이 될 듯 하더군요. 치유의 숲은 거동이 불편하거나 유모차를 동반한 가족들도 이용 가능할 수 있는 무장애 산책 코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주도 여행 시 두세 시간의 여유가 있으면 지친 몸과 마음을 잠깐 휴식 취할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치유의 숲 추천드립니다. 물론 한 시간 내에 간단하게 산책하는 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좋은 힐링 공간을 뛰고 걷고 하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
이야, 멋지네, 멋져.
저는 주어진 시간이 한 시간이라 바쁘게 이곳저곳 쟁걸음으로 걷기에 바빴는데 여러분은 천천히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